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 인호입니다. 오늘은 백중천도제 입재 특별 법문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총 8번에 걸쳐서 금강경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금강경은 옛날부터 마음 공부하는데 그리고 기도 성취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큰 영험이 있는 그런 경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금강경은 마음 닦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동아시아에서 선종, 특히 선불교와 관련된 조계종에서는 이 금강경을 소위 경전, 즉 수행 지침으로서 수지하고 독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강경은 수행 방편에 도움이 되는 경전임과 동시에 또 공덕의 방편이 됩니다. 즉 금강경을 읽으면 무한한 공덕이 있습니다. 금강경에서도 사구게만 독송을 해도 그 영험과 효험이 한량이 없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금강경은 공덕을 짓는데 많이 독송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 금강경은 이 천도제를 지낼 때 의식 독송으로도 많이 활용이 됩니다. 오늘 백중 입재를 봉행을 했는데요. 영가님들의 극락왕생을 위해서 나무아미타불을 염불을 하고 극락세계에 가기를 기원을 했지만은 또 경전은 이 금강경을 정성껏 독송을 했습니다. 이 영가의 천도의식에 또 사용되는 독송되는 경전이 바로 금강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금강경은 업장 소멸은 물론이고 소원 성취를 위한 공덕이 되는 경전이고 또 천도의식을 위한 의식 독송으로서 많이 읽혀지고 사경되는 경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총 8번에 걸쳐서 금강경에 있는 그 원문을 가지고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경전을 보든 그 제목만 잘 이해를 해도 그 경전이 어떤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금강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반야바라밀이라는 것을 계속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법화경 같은 경우에도 처음부터 끝까지 이 묘법이라는, 즉 일승이라는 한 가르침을 끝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엄경은 뭐겠습니까? 대방광불 화엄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제목만 잘 이해해도 거의 다 이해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금강반야바라밀경 이것은 뭐냐?
첫 번째, 금강은 뭐냐 이거죠. 금강은 비유입니다. 그리고 반야는 지혜이고 바라밀은 실천 또는 완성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금강은 뭘까요? 금강은 다이아몬드라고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지고 또 경우에는 순금으로 비유를 합니다. 다이아몬드나 순금이나 여기에는 아무런 이물질이 전혀 들어있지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순금으로 말하면 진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진금. 그러면 이 순금의 특징은 뭐냐 하면 이것은 불변성입니다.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 금이라는 게 불에 들어가나 물에 들어가나 사람이 먹으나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광명성, 즉 빛이 납니다. 순금을 보시면, 순금이나 다이아몬드를 보시면 아주 밝게 빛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효용성이 있습니다. 이 순금은 뭐든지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화폐 수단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수저로도 만들고 목걸이도 만들고 귀걸이도 만들 수 있고 뭐든지 다 만들 수 있는 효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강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불변성, 두 번째 광명성, 세 번째 효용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반야에 비유를 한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반야는 뭐냐? 반야는 지혜인데요. 이 지혜는 깨달은 지혜, 깨달아가는 지혜, 또 깨달은 지혜이기 때문에 그냥 지혜라고 하지 않고 반야라는 말을 씁니다. 보통 세속적으로 지혜라고 하면 이 지혜는 반야가 아니죠. 그것은 세속적으로 이해되어지는 지혜고요. 여기서 말한 반야라고 하는 것은 깨달은 지혜, 또 해탈한 지혜, 즉 생사에서 완전히 벗어난 지혜를 반야라고 합니다. 그런 반야로서 완성을 또 실천을 하는데요. 그러면 무엇을 완성하고 무엇을 실천하느냐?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그런 실천을 합니다. 또는 완성을 합니다. 즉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일을 완성을 한다. 그래서 지혜의 완성이다 라고 하고요. 또 그 반야로서 항상 실천해가는 힘이 있습니다. 반야 따로 생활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반야는 늘 갈 때나 올 때나 또 잘 때나 머무를 때나 반야는 실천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천을 바라밀이다 또는 완성이다 라고 하고요. 또 반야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장애가 없습니다. 무장애다 그러는데요. 무슨 안 되는 일이 있다든지 억울한 일이 있다든지 괴로운 일이 있다든지 하는 것은 이 반야의 눈을 못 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반야의 눈을 딱 뜨고 보면 반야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혜안인데요. 혜안, 즉 혜안관시 지옥공이다. 혜안으로 보니까 지옥이 공하더라 이렇게 보이는 것이죠. 그게 바로 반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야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요. 금강도 그렇고 바라밀도 그렇고 두 가지 다 이 반야를 비유한 건데요. 이 반야를 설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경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금강, 반야, 바라밀, 경, 경이라는 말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이 경이라는 게 뭐냐 하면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손가락으로 저 방향을 딱 가리켜서 저기다. 예를 들어 이 화살표로 딱 저기를 가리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 말이죠. 근데 그 가리키는 게 목적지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손가락으로 달을 딱 가리키면 그 손가락에만 맨날 얽매여서 달을 못 보는데 이 표지를 통해서 달을 딱 보게 되면 그게 바로 경을 보는 목적이고 자세입니다. 이런 말을 왜 하냐 하면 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반야를 가리키는 열쇠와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금강, 반야, 바라밀, 이 반야가 있는데 그 반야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 첫 번째 불변성, 두 번째 광명성, 세 번째 효용성. 그래서 금강 반야로서 실천하는 힘이 있고 또 그 반야로서의 세계, 즉 완성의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설명한 것이 바로 금강 반야 바라밀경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첫 번째인 법회 인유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회 인유분 혹시 각자 금강경 원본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보시면서 법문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여시아문 하오니 이와 같이 제가 들었습니다. 아난존자가 하는 말입니다. 다음과 같이 내가 들었습니다. 일시에 어느 때에 부처님이 제4위국기 수국 고덕원 하사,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국 고덕원에 계시면서 여대비구 중 1250인으로 구하시니 대비구 1250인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시에 그때에 세존이 식시라, 세존께서 하루 공양 시간이 있었는데, 사실 부처님께서 한 끼를 자셨거든요. 한 끼, 사시에 한 끼를 자셨습니다. 공양 시간이 되어서 한 끼를 자시는데 차기 지발하시고 가사를 입고 발우를 드시고 입 사위대성 하사, 사위대성에 들어가서, 여기 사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위국 수도를 말합니다. 기원정사가 사위국 수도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 있는데요. 아무튼 거기에서 들어가서 걸식할세, 걸식을 하시는데 어기성중에 차제거리 하시고 그 성 가운데 차례차례로 걸식을 마치시고, 여기 차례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차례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말인데요. 부처님께서는 이 걸식을 하실 때 가난한 집이나 부잣집이나 또 신분이 높은 집이나 낮은 집이나 가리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 당시 인도 사회에서는 굉장히 차별주의가 심했습니다. 이 계급제 사회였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계급도 있고 또 피부색에 따라서 차별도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인도에서는 평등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고질적으로 정착된 이 차별주의, 계급주의가 있었거든요. 근데 부처님께서 그것을 딱 깬 겁니다. 신분이 높거나 낮은 사람에 관계없이 부처님께서는 차례차례로 총 7번에 걸쳐서 걸식을 하셨다. 그러니까 부모님은 그러한 차별과 계급을 전혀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뭐 부모가 누구냐, 잘 사냐 못 사느냐, 그거는 일체 인정하지 않고 뭐만 인정했느냐 하면 본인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느냐, 요것은 중요시 여겼어요. 이게 바로 인과인데요. 인과는 인정을 했지만은 평등, 차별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다 평등한 거죠. 그런데 차별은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 자기 행동에서 나왔습니다. 업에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의 과보는 있지 처음부터 불평등은 없다. 이게 바로 부처님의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차례차례로 걸식을 하시고 환지본처하사 본래 자리로 돌아오셨다. 그리고 뭘 했느냐면 반사흘, 밥을 자시고 자시어 마치시고 수이발, 가사와 발우를 거두고 세족이 발을 씻고 부자이자 하시니 자리를 펴고 앉으시니, 이렇게 이게 바로 첫 번째인 법회인 유분에 나오는 금강경입니다. 언뜻 보면 아주 평범한 내용입니다. 공부를 안 해보면 전혀 중요한 게 없어 보이는데요. 제가 간단히 요약하면 밥 먹을 때가 돼서 일어나 발우를 드시고 차례차례로 집에 가서 음식을 받은 후에 돌아와서 밥을 다 드시고 발을 닦으시고 자리에 앉으셨다. 이게 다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얘기가 금강경에 첫 번째에 나왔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삶의 질의 문제인데요. 삶의 질. 삶의 질이 있고 삶의 양이라는 게 있는데, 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몇 년, 몇십 년을 사느냐, 이게 양이잖아요. 그런데 삶의 질이라는 것은 이 한평생 또 한순간을 살면서 어떤 정신세계에서 사셨는가, 이게 삶의 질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발우를 들고 사위성에 들어가서 걸식을 하고 나오셨을 때 바로 어떤 정신세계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들어갔느냐, 나오느냐, 이런 말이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마음 상태로 절에 오시고 또 절에 와서 기도하시고 또 절에 가시느냐, 또 집에서도 어떤 마음 상태로 집에서 공양을 드시고 마음을 편히 쉬시고 또 어떤 상태에서 일을 하시느냐, 이게 다 바로 삶의 질의 문제거든요. 또 만약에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앉으셨단 말이에요. 그럼 또 어떤 마음 상태로 앉았느냐, 이게 다 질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삶의 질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일어나서 잘 때까지 나는 어떤 마음 상태로 보내는가, 이건데요. 그래서 삶의 질이 아주 깊고 넓으면 단 하루만 살아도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삶의 질이 낮으면 억만년을 살아도 모자랍니다. 법성게에서 일념즉시 무량겁이라, 무량원급 즉 일념이다 그랬거든요. 삶의 질에 따라서 이 무량겁이 한 찰나가 될 수도 있고 또 한 찰나가 또 무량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 공부하시는 분들은 절대 오래 살려고 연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하루하루를 아주 어떤 마음 상태로 살 것이냐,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지 이 삶의 질을 높일 것이냐, 이거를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 정신세계를 높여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루를 살더라도 정신세계, 삶의 질이 높으면 영원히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게 바로 불교에서는 해탈이다 그래요.
해탈을 못했기 때문에, 즉 집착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래오래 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마음 공부가 깊으면 오래 살 필요가 없고, 마음 공부가 얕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오래오래 살려고 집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 공부다. 부처님이 이렇게 걸으시고 또 공양을 하시고 또 부처님이 앉으신 그 마음 상태가 뭐냐, 정신세계가 뭐냐라고 하면 반야바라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오시는 것도 반야바라밀이고 가시는 것도 반야바라밀이고 또 공양하시는 것도 반야바라밀이고 걸식하는 것도 전부 반야바라밀입니다. 앞서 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실천이라는 의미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반야, 즉 지혜로서 오시고 지혜로서 가시고 지혜로서 공양하시고 지혜로서 앉으신, 그게 바로 반야바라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야바라밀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어떻게 해서 반야바라밀을 실천을 하셨느냐 하면, 부처님께서 이시 세존부터 환지본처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옷을 입고 발우를 들고 성 안에 들어가서 밥을 얻어온 다음에 본래 자리로 돌아오셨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를 부처님의 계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고 가는 게 다 계율입니다. 발우를 거두시고 그 다음에 발을 닦으시고 부자이자 자리에 딱 펴고 앉으셨는데, 이것은 뭐냐면 선정이다 그래요. 선정. 즉 첫 번째는 부처님의 계율이고 두 번째는 부처님의 선정이다. 공양 시간이 되어서 부처님이 계율을 행하시고 그 다음에 딱 자리에 앉아서 선정에 드셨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부처님처럼 계행을 지키면 그 하나하나가 다 반야바라밀 해탈이고 또 선정에 들어도 반야바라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공양을 다 드시고 편안하게 앉으신 다음에 무엇을 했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잠을 잤느냐 아니면 휴식을 취했느냐, 무엇을 했을까요? 부자이자 자리를 다 펴고 앉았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앉아서 부처님이 하신 게 뭐냐면 저기 32분에 보시면 일체유의법 여몽한포용 여로영로전 응장여시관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관을 하셨다 그래요. 자리를 펴고 앉으신 다음에 관, 딱 보는 겁니다. 무엇을 봤냐 하면 일체유의법 염홍한포영, 이거 교리적인 부분은 조금 더 다음에 설명을 드릴 텐데, 반야심경에서는 간단하게 조견오온이다 그랬잖아요. 오온을 비춰보는 겁니다. 일체유의법, 일체법을 딱 관을 하시는 거예요. 금강경에 보시면 부자의자로 시작해서 볼관자로 딱 끝납니다. 아주 멋진 구성이죠. 앉아서 보는 게 바로 금강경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앉는다라는 것은 뭐냐 하면 정념부동이다 그래요. 바를 정자에 생각할 염자, 바른 생각이 부동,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정념부동, 이 정념부동은 즉 마음을 챙기는 건데요. 마음이 도망가지 않도록 마음을 탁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안 움직입니다. 이것을 정념이다 그러는데, 이 마음을 잘 챙기면 자기 생각, 자기 마음을 딱 지키는 거예요. 못 도망가게. 다음에 이렇게 정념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정정이 됩니다. 정정. 팔정도에 보면 정념 다음에 정정이거든요. 정정, 선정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면 정념, 정정 다음에 뭐가 되느냐? 지혜가 환하게 밝아지는 거죠. 그게 바로 정견입니다. 정견. 바르게 본다. 제가 앞서 이 법향기라는 법문에서 정견이 뭐냐 하면 바르게 본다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금강경에서는 반야바라밀입니다. 아까 응장여시관 딱 보는 거죠. 부처님은 항상 정념과 정정이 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정견이 되는 거예요. 바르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평소에 마음을 딱 지킵니다. 정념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정정, 늘 선정에 계세요. 그 다음에 지혜가 확 드러난다. 그래서 이 마음 공부라는 게 뭐냐 하면 염정해다 그래요. 처음에 정념, 마음을 붙들고, 그 다음에 정정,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히는 거죠. 선정에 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선정에 들고 나면 지혜가 이렇게 확 드러나죠. 법회 인유분에서는 부처님께서 직접 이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정념과 정정과 지혜를 보여주셨다. 마음이 이렇게 가고 저리 가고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딱 해서, 그 다음에 내가 앉은 다음에 그 앉은 거기에서 마음을 딱 지킵니다. 그러면 마음이 안정이 돼요. 그 안정이 되면 뭐가 보이느냐, 정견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정견, 바르게 볼 수 있다 했는데 무엇을 보느냐 하면 이 일체 모든 법이 불생불멸임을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지혜라는 거죠. 그런데 마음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하면 절대로 이게 선정이 이루어지지가 않고요. 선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불생불멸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반야경에서 얘기하는 불생불멸, 그게 바로 이 반야로 보는 세계인데요. 평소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말로만 불생불멸 이렇게 하지만은 이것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수행, 실천을 해야지 보이는 거거든요. 정념을 하고 정정을 통해서 가야 되는 겁니다. 마음을 딱 지키고 가야 된다 이 말이죠. 자기 마음을 딱 지키는 것이 정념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딱 자리에 앉아서 그 호흡에 마음을 딱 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몸과 마음을 지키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정념과 정정이 있어야지만 바로 지혜가 드러난다. 그게 바로 공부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지혜라는 것은 뭐냐 하면 앞서 반야는 광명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아주 빛이 난다 그랬는데 지혜는 환하게 비추는 햇빛과 같은 겁니다. 마음을 딱 집중해서 달아나지 않도록 딱 지키고 있으면 이게 환하게 비춰서 안 보이는 게 없거든요. 그게 바로 이 부처님의 세계다 그래요. 이 바로 보는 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멈추는 겁니다. 멈춤. 이 정념이다 그러죠. 마음을 딱 멈추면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렇게 환하게 볼 수 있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부자이자라고 한 게 뭐냐 하면 몸이 오고 가고 앉고 서고 하는 동시에 전혀 마음이 달아나지 않는 겁니다. 어디 갈 때도 몸하고 마음이 함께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몸하고 마음이 함께 앉아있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몸이 전부 내가 아닌 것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항상 보게 되는 겁니다. 반야심경의 조견오온 개공이다. 이게 보이는 거죠. 법회인유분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좀 되십니까? 법회인유분이라는 게 읽어보면 이게 도대체 금강경에 왜 이런 말이 나와 있느냐 이해가 안 되실 텐데요. 여기에는 부처님처럼 마음을 딱 지켜서 그래 선정에 들면 지혜가 항상 드러나서 온다든지 간다든지 하는 거에 전혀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먹는 거나 움직이는 거나 행동하는 그 하나하나가 다 반야바라밀이 되고, 또 앉거나 서거나 하는 것이 모두 다 반야바라밀이고, 그런 경지를 부처님께서 완성시켰기 때문에 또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게 반야바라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생활 속에서 완성이 될 때 그게 바라밀이거든요. 완성이 되지 않으면 바라밀이 아닙니다. 행주자와 하는 그 생활 속에서 완성을 시킨 분이 바로 부처님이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을 본받아야 되는 겁니다. 부처님의 오고 가고 눕고 행하는 그 계행을 본받고, 또 부처님의 선정을 본받아서 부처님의 그 정견의 지혜, 반야바라밀의 세계에 가는 게 우리 불자들의 최종 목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법회인유분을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강경을 읽을 때 게송이 있는데요. 어떤 게송이냐면 화엄대 예참이라는 그런 책에 나오는 게송입니다. 이 반야에는 세 가지 반야가 있습니다. 실상 반야, 관조 반야, 문자 반야. 그래서 실상, 관조, 문자, 삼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일일 반야 개구족, 일일 하나하나가 반야를 다 구족하고 있다. 그 다음에 수지독송 착용문, 수지독송 착용, 착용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금강경을 말하는 거죠. 수지독송 착용문, 이 수지독송 착용, 이 금강경을 독송을 하면 원성 피안 대공덕이다. 이 피안의 큰 공덕을 이룬다. 피안, 즉 반야바라밀의 큰 공덕을 이룬다. 이러한 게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읽으실 때 이 게송을 한번 하시고 금강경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상 관조 문자삼 일일 반야 개구족 수지독송 착용문 원성 피안 대공덕 금강반야 바라밀경여시야문일시 제사위국기수고도권역 비구중 1252 구이시세 식시자기지발입사위대성글시거기성 자제거리 환지본처 반사을수의 대조기 부자이자마반야 바라밀. 그럼 오늘 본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초제 때 뵙겠습니다.